여기 이 드레스는 수천 개의 딱정벌레들로 만들어졌어. 할미 왔다? 이 그림은 존 싱어 사전트가 그린 맥베스 부인을 연기하는 엘렌 테리야. 창백한 얼굴로 왕관을 들어올리는 이 여자가 바로 맥베스 부인인데 자신의 남편을 부추겨서 왕을 없애버리고 남편은 왕의 자리에, 자신은 왕비의 자리에 오르는 여인이지. 그런데 1888년 런던의 한 극장에서 당대 유명 배우인 엘렌 테리가 이 맥베스 부인 역으로 무대에 오르자 사람들은 그녀가 이걸 맡기엔 너무 사악해 보이지 않는다며 수군거렸어. 하지만 그 논란을 잠재울 만큼 도저히 눈을 뗄 수 없는 드레스가 있었으니 바로 이 의상이었어. 이건 화가 사전트의 친구였던 앨리스 코민스카가 디자인한 건데 초록빛 실크 위에 무려 1,000개가 넘는 딱정벌레 날개들을 하나하나 달아서 마치 사악한 뱀의 비늘처럼 반짝일 수 있게 만들었지. 이 그림은 그때 극장에 있던 사전트가 그 모습을 잊지 못하고 그려낸 거야. 맥베스 부인의 욕망과 두려움이 무섭도록 생생하게 전해지지 않니?